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오늘 로블록스 경찰과 도둑 감옥에서 탈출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출발. 자, 지금 죄수가 우리는 지금 탈출해야 한다고 하네요. 탈출할 거야 나도. 어, 뭐야 뭐야. 아, 여기는 막다른 길이고. 자, 오오오, 같이 갑시다. 오, 이분 왜 이렇게 세 보여? 오, 죄수 중에서도 약간 세 보이시는 분. 약간 머리가 이거 수박인가요? 어, 아니네. 친구분 빨리 갑시다. 자, 이 친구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죠. 이 친구 무슨 가방도 있고 왜 안 가? 어, 뭐야? 오, 이렇게 숨겨진 길이 있구나. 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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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이 친구 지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약간 어리버리 까는 스타일 같은데? 아, 친구야, 난 너를 믿는다. 어, 어디 가셨어? 어디 가셨어? 아, 친구야, 제발. 오, 이분도 나타났고 지금 세 명이서 쪼르르 가고 있습니다. 헤헤, 야, 탈출하자. 야야야야야야야. 야, 셋이서 같이 가자. 야, 이거 맞는 거 맞아? 아이, 저 뭐야? 아이, <laughs> 뭐예요? 폭탄인가? 아, 친구야, 이 친구 진짜 답답하네. 에, 폭탄 들지 마, 친구야. 와, 이 친구 진짜 길 모르나 봐요. 제가 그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가는 길 아니니, 친구야? 아니, <laughs> 여기 처음이잖아. 제가 혼자 가볼게요. 아, 저 친구 길 몰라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여기 아까 왔던 데인데. 아까 여기 이상한 데로 들어간 것 같거든요. 아, 역시 감옥은 장난이 아니에요. 감옥은 함부로 탈출할 수 없어. 그니까요, 여기가 왜 왔다 갔다 하는 건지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없나? 아니, 여기 왔던 데잖아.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미로에 빠진 것 같은데? 아니, 여기는 그냥 계속 뺑뺑 도는 거네. 에이, 애초에 일로 오면 안 되네.
어우. 아니, 그 친구들 어디 갔지? 아, 어? 어? 뭐지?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깼다, 깼다. 어, 탈출했어. 좋아, 가보도록 하자. 그분들 아직도 없는 거 보니까, 아이고, 고생하시나 봅니다. 자, 지금 빨리, 지금 한 분은 나오셨거든요. 자, 퀵 서둘러라. 오, 이분도 나왔네. 엥? 왜 또 들어가? 자, 빨리 가라. 어어어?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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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난이도 조절. 난이도 조절 좋아요. 같이 갑시다, 여러분들. 자, 하하하. 에헤. 자, 빨리 탈출하자구. 아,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되나? 에, 거기서 오른쪽 가면 안 돼. 아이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면은 안 죽어요. 자, 여기서 하고, 어, another. 어, 뭐, 뭐야, 뭐, 뭐, 뭘로 가려는 거야? 으아! 아, 경찰 아저씨 죄송합니다. 아, 탈옥하다가 잡혔어. 자, 요번엔 한번 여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아, 이게 벽이 뚫린 길이 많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지금 죄수들이 탈출한다고 난리가 났어요. 오, 맞다, 맞다, 맞다. 자, 그러면은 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엄청 높다. 엄청 높다. 자, 한번 계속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저 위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요? 어? 실패라고? 아! 뭐야, 실패래. 그럼 여기는 길이 아니라는 거지. 어? 여기 뭐야, 뭐야? 뭐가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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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왜 경찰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어? 자, 요번에는 일로. 오, 경찰 아저씨 없다. 어, 저기 어떻게 가요? 아, 오는구나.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레이저를 피하라. 우리는 레이저를 피해서 가야 된다. 나는 생각한다. 뭘 들어야 된다고요? 아, 여기 또 경찰 있나 보네. 아이고, 잡았다. 자, 그러면은 한번 다 들어가 봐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아이고, 여기도 경찰 아저씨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Which room 여기 나오네요. 어느 룸인가. 아니, 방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요번에는 여기.
아이고, 아, 문이 없어. 에헤, 자, 제발, 제발 요번에는 설마 저 끝에 있는 건가? 자, 제발 요번에는, 아이고. 자, 저 맨 끝에 있는 거. 아하, 이분 드디어 여기 오셨는데 여기 다 죽습니다. 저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셈. 저기 들어가면 죽어요. 아, 또 들어가셨네. 아, 나도 죽었네. 와, 진짜. 방이 여섯 개 있었나요? 근데 제가 제일 마지막 방을 고르네요. 아니, 근데 이분은 뭐냐? 뭐 다 빨강색이야. 어, 무서워요. 어? 이분 직감 좋은데? 자, 이분의 직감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에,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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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어, 왜 죽어? 일로 가면 되지. 자, 이분은 <laughs> 주무시고 계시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따라오라고? 음? 자, 뭐야? 우리는 지금, 어? 어. 어, 지금 저분들이 경찰이랑 싸우는 건가? 자, 우선 레이저를 지금 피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탈출하자. 동료들이 도와줬다. 뭐, 스멜? 쿠키? 좀비? 좀비 던전? 뭔 얘기지? 자, 우선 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아, 절로 올라가야 되나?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와, 길이 좀 애매하네요. 자, 여기서 일로 온 다음에 문제는 여기 레이저를 지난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 그게 지금 문제인 것 같은데요. 어허, 자, 우선은 그러면은 어, 제 생각에는 한번 일로 가보도록 할게요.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쿠키가 있네. 어, 끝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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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헤. 자, 탈출한 것 같네요. 아, 아까 거기 좀비는 뭐지? 아, 궁금하네. 아, 하우스. 집에 온 거면 뭐 탈출한 거죠. 근데 여기는 뭐 능력이 없네. 약간 신기하네. 예, 그러면은 성공한 것 같네요. 이제 조금 마지막이 약간 그런데, 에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저기 올라갈 수 있네.
어? 죽으니까 다시 일로 왔네요. 어, 일로도 갈 수 있나? 한번 가볼까요? 오, 갈 수 있네. 어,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자, 우선 한번 가볼게요. 경찰 아저씨들을 피해서. 아, 이게 맵이 여러 개인가 봅니다. 아, 여기 아까 왔던 데인데. 어, 요번엔 한번 여기로 가보죠. 여기는 진짜 차분차분하게 가야 됩니다. 떨어지면은 큰일 나요. 아, 제발 좀. 아, 나 죽여줘, 좀비 아저씨. 아하, 떨어지면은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됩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로 가면은 뭐가 있을지요? 이미 탈옥은 했는데 약간 보너스 스테이지의 개념. 아, 제발, 제발, 제발. 약간 보너스 스테이지의 개념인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음, 이게 올라갈 때보다 떨어질 때가 각도 조절이 안 돼서 더 점프가 안 돼요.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또 있네? 자, 한번 가볼게요. 아니, 이것은 어떻게 된 겁니까? 탈옥을 두 번 할 수 있는 건가요? 뭐야, 뭐야, 우리는 탈출했다. 어, 은행을 털어라? 갑자기 웬 은행? 아, 자동차를 일단 타라고? 자동차 타면은 경찰 아저씨가 멈추라고 하는데 피해서 은행을, 은행을 어떻게 털어요? 뭘 도와줄 거냐고요? 몰라요. <laughs> 이게 뭐야? 예, 이게 끝인가봐요. 아, 아까 그 집이 탈옥한 거고, 요거는 약간 보너스 스테이지 개념인가? 여기서 폭탄 터트리라는 얘긴가? 우선 여기서 끝이 난 것 같네요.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여기 또 위에가 있네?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과연 어떤 게 있을지요? 자, 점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가라는 거야? 어떻게 가라는 거야? 어? 와, 돈이다. <laughs> 뭐야, 이거 끝이야? 아니, 이거 언제 끝나요? 아니, 이거 보너스 스테이지가 더 길은 것 같아요. 아, 끝이구나. 아, 여기가 끝인가 봅니다, 진짜. 어, 이게 엔딩이 두 개인가? 하나는 집에 가는 거고, 하나는 돈을 털었다. 뭐 이런 얘기? <laughs> 하하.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게요. 예, 오늘 로블록스 은행에서, 아, 은행이 아닌데? 감옥 탈출인데? <laughs> 감옥 탈출을 했는데 은행에서 끝났다. 집에 갔다가 은행을 다시 왔다. 뭐 이런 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